융셩융셩.
짜잔. 짜잔. 저희는 오늘 인도 새끼. <laughs> 인도 새끼. 인도에서 밥해 먹기.
한식으로.
한식으로. 배고프니까 밥을 먼저 합시다.
오늘 첫 번째 메뉴는
카레. 인도에서 한국 카레 먹기. 한국식 카레를 해 먹을 거예요. 여기가 셰프고요.
수셰프.
수셰프. 아, 수셰프.
수셰프.
안 내려왔어.
있는데?
짜라라란 짠. 저희 인도 술도 사왔거든요. 이게 인도 위스키래요. 이따가 먹을 거고요. 저녁에. 커피도 있거든. 라면도 있거든. 이거 다 먹고 갈 수 있을까? <laughs>
먹어야만 해.
짜라라. 다 세팅이 됐거든요 지금. 이렇게. 보이세요? 저희 난리가 났죠 지금.
이것도 좀
난리가 났어요. 저희 인도 새끼 준비물입니다. 오늘 하루 여기서 있어야 되니까 아주 맥시머죠. 저희의 첫 배낭 가방을 보는 것과 같아요. 여기 메인 셰프가 밥을 합니다. 굉장히 지금 지쳤죠? <laughs> 왜 저러고 있죠? 어차피 여긴 아무것도 없어요. 해 먹어야 돼.
해먹는 게 맞는데.
<laughs> 굳이 여기 왔어야 했나? 이런 경험 언제 하냐고.
맞지?
언제 하고. <laughs>
이렇게 한번 해보고 두 번 다시 안 하면 돼요.
뭔 소리야? 두 번 다시. 너 인도도 처음 그랬잖아? 아까 오면서 뭐라 그랬죠?
근데 인도를 이게 마지막 인도가 아닐 것 같은 느낌.
<laughs> 아까 오면서 다시 한 번 더 올 것 같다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생각보다 좋아요, 여러분, 인도가.
아무튼 밥을 해 먹을 거예요. 카레 맛있겠다. 그러면은 뭘 해야 되지? 나는 야채를 씻어올게.
야채를 손질하세요.
잠깐만.
융셩융셩.
제가 저렇게 뭐 하나에 꽂히면 해야만 하는 성격이라서 사람을 너무 피곤하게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다 들리는데요?
예?
다 들려.
아, 그래요? 저는 냄비밥을 처음 해보거든요. 물을 어떻게 맞추라는 거야 이거? 1대1이라는 게? 손이 안 들어가요 근데. 이 정도면 되겠다 싶으면 눈대중으로만 할게요. 진수성찬 먹을 거 아니니까 그냥 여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일단. 뭔가요? 이렇게 하면? 일단 냅둬보겠습니다.
뭐가 있다고요?
모드가
모드가 뭐야?
밥 모드가 있어. 밥.
아, 진짜?
근데 이게 된 건지는 모르겠어요. 아, 끓고 있어요? 끓고 있어요?
아, 너무 좋다. 너무 좋지? <laughs> 너무 좋은데? 재밌지 않니? 이거 다 역시 해먹으라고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게 아닐까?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Very nice.
그래서 여러분 이것도 이게 뭐냐면요, 태국 미원이래요 이게.
태국
왜냐면 저희가 김밥을 할 건데 참기름을 살 수가 없었어요.
<laughs>
너무 비싸서 막 2만 원 병만 팔고 그래서 아쉬운 대로 미원이라도 사봤습니다.
김밥 좋아하시잖아요.
그럼요.
김밥 킬러.
여러분, 카레는 사서 드세요. 인도에서는. 근데 인도 카레가 사실 저한테 기대하고 왔거든요, 인도 카레. 왜냐면 카레 고장이니까. 근데 내가 먹던 카레는 일본식 카레여서 거기에 길들여져 있던 거지 맛이 그렇게 막 썩 입맛에 맞다 그건 아니에요. 간이 좀 다 맵거나 좀 짜요. 우리가 알던 카레 맛이랑 조금 달라서 생각보다 전 맛있진 않았어요, 개인적으로. 이게 심이 있네 여기 가운데. 특이하다. 제가 여행하기 전에 알았겠습니까? 인도에서 카레를 할지?
<laughs> 뭐라고요?
예?
<laughs> 무슨 만담을 하시는 거죠? 저 지금 이거 안 들리는데. 전 알고 있었어요. 당신이 카레를 할 거라는 걸.
아, 계획의 일부였나요?
<laughs> 내가 인도 카레 먹자고 하지 않았어?
여러분은 감자 좋아하시나요? 전 감자 안 좋아하거든요. 고구마 파예요. 해시 브라운도 별로 안 좋아하고 감자 맛이 싫어. 그래서 닭도리탕 만들 때 저는 고구마를 넣어요, 보통.
<laughs> 뭐라고?
<laughs> 오디오가 너무 비니까.
너무 웃기네.
그리고 일단 밥이 다 됐거든요. 근데 좀 열어보기가 무섭네. 어떻게 됐었지?
야, 냄새가 살짝. 밥이에요, 여러분. 밥이 됐어.
아니 괜찮은데?
괜찮은데? 한번 잡아볼게요.
응, 괜찮은데? 잘 된 것 같은데?
근데 많다. 밥이 진짜 많은데? 안 눌러붙었어. 좋다.
<laughs> 어? <laughs> 저기요. 뭐 하세요?
이게 근데 찰기는 확실히 없다.
이게 뭐 하시는 거예요?
어우.
아, 뭐 하시냐고요?
일부러 안 그랬어요.
<laughs>
Caramelize 해야 되거든.
어, 냄새. 맛있을 것 같아. 양파 냄새. 미친.
알겠어.
어, 냄새. 여기 옥상에서 먹으면 안 돼?
카레 맛있겠다. 스팸 카레예요. 뜨거. 여러분 기분 진짜 이상한 거 아세요? 히말라야가 눈앞에 있는데 밥을 먹으니까 엄청 가까우니까.
히말라야 앞에서 인도에서 히말라야를 보며 한국 카레를 있나요? 맛있다. 밥은 이따 써도 되겠다. 맛있네.
처음으로 한 끼에 다 먹었다.
<laughs> 한국 가면 또 먹을 건데 저희 내일 모레 한국 가거든요. 많이 먹을 거지만
인도에서 이걸 해 먹었다는 게 특별한 경험이에요.
이거 계속 해먹고 싶었는데 그 요리가 되는 숙소가 없었어가지고.
카레 가루를 베트남에서 샀거든요. 하노이에서.
이것도 혹시 뭐 친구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뭐지?
인도 카레랑
게스트하우스 이런 데 좀 묵었으니까 근데 인도 진짜 지금 시즌이 off season이라 그런지 여행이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여행객이 없어.
이렇게만 보다가 결국 이렇게 어떤가요?
뭐야?
한국 가야 되는데. <laughs>
현실이 확 와요. 그리고 되게 시일 내로 뭔가 자꾸 나오고 싶을 것 같은 느낌.
그 태국 처음
받는 그런 느낌이지.
세계 여행 해외여행 처음 했을 때 느낌?
제가 26살에 첫 해외여행, 5살? 25살에 첫 해외여행 했거든요.
25살.
태국으로.
그때도 현실에만 찌들어 살고 있다가 저 빼고는 저랑 이제 어떤 한 명 친구 두 명 빼고는 세 명, 그러니까 다섯 명이었나? 다섯 명이었는데 세 명이 해외여행이 처음이었던 거예요. 저는 아직도 10년 진짜? 10년 됐는데 아직도 생각나는 게 <laughs> 마지막 날에 <laughs> 오는데
네.
얘가 코끼리 바지를 입고
맞아. 벽에 창문에 이렇게 기대.
창문에 이렇게 기대서 뭐라 그러나? 한번 한국 가지 말까? 아니면 뭐 더 있다 갈까?
우리 여기 한 달만 더 있다 갈까?
막 그러는 막 그런데 되게 엄청 슬프게 얘기했어요.
뿌듯했어?
<laughs> 아, 뿌듯했지.
뿌듯했죠, 그래도.
그때도 이제 얘네들도 이제 형도 오고는 싶었는데 용기가 이제 계기가 안 됐던 거지.
그때 난 여권도 다 됐고 나올 수 있는 돈도 많았고
돈도 많았어 그때는.
너무 갇혀 살았던 거지. 틀에.
그래서 좀 너한테 이제 너네한테 좋은 거 좀 해라 막 이런 식으로 생각해서 놀자, 그냥 같이 놀자. 요번에 한번 나와보고 별로 안 가면 되지. 근데 셋 다 좋다고 했어. 다 같이 왔던 애들. 그 후로 이제 10년 동안 이제 계속 여행을 다닌 거죠 거의.
그치. 그때가 딱 시작이었으니까.
그때는 또 엄청 빡세게 <laughs> 빡세게
그럼요. 우리 젊을 때니까. 막 아침에 8시에 일어나서 6시 일어나서 저녁에 막 10시에 들어오고 거의 매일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6시. 맞아.
하나라도 더 보자, 더 하자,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서.
맞아.
그때는 우리 그거를 융캉 투어라고 불렀거든요.
<laughs>
아직도 융캉 투어가 있어요, 있기는. 근데 예전만큼 그렇게 빡세게 굴리지는 못해.
빡세지 않아. 스케줄이 그래도 저도 늙어서.
이번 여행 다니면서 그렇게 막 엄청 힘들진 않았거든.
편집이 빡셌지.
편집이 또 없었으면은 또 새로운 느낌이었을 텐데. 편집을
그러니까 이걸 안 찍었으면 완전 다른 느낌의 여행이 됐겠지.
근데 또 찍고 남겨보고 하니까 또 다른 또 그러니까 아예 다른, 그러니까 뭐 좋고 싫고가 아니라 아예 다른 유형이 돼버렸어.
근데 지금 이렇게 찍어보잖아. 그게 좀 아쉬워. 옛날에 우리 여행 갔을 때 안 남긴 그
아니 남기긴 맨날 남겼지. 저희는 가면은 이제 한 편짜리 막 4박 5일이면 한 편짜리 그냥 뮤직비디오식으로 이제 갔다 온 걸 맨날 거의 여행마다 남겼죠.
뮤직비디오.
근데 이렇게 또 해서 했었으면 또 재밌었을 텐데.
지금 이렇게 남겨놓으면 나중에 또 시간 지나서 보면 와, 이땐 이랬네 하겠지.
<laughs> 머리 왜 저래? 파마 왜 이렇게 써? 막 이럴 수도 있어.
인생 최악의 실수야, 파마.
왜? 괜찮은데? 괜찮은데 너무 안 풀리는 것 같긴 해.
어휴.
아니 점점 세지는 것 같아. 저희가 보고 있는 view예요. 여기 말고 이렇게. 진짜 미쳤나봐. 너무 예쁘다 여기. 와, 이게 진짜 화면에 안 담길 것 같아. 저녁 메뉴는 뭐죠?
하고자 하면 다 합니다.
너무 좋은 그림이네요. 완성이 됐어요. 들어갔어요, 뭐가. 네? <laughs>